좋아해 살찌 보이노? <laughs>
살이 쪘지?
안녕하세요. 댓글에 어몽어스 해달라고 막 그러는데 우리가 사실 할 줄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지금 어몽어스 배우러 갑니다. 보광고 동아리, 유튜브 동아리 스쿨 아이들에게 우리가 햄버거 사주고 그 다음에 카페 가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고 배우기로 했어요. 아, 이거 어른들끼리 모여 살다 보니까 이런 거 배우는 게 좀 힘드네.
배워서 할머니랑 한번 해볼게요.
와, 그런데 이거 배우는데 돈 많이 들겠는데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먹을지. <laughs> 저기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군. 안녕.
안녕하세요.
자, 얘들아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조금은 같이
일단 햄버거를 시켰는데 여기서 햄버거 먹고 카페로 이동해가지고 어몽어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는 거 배울 때는 품이 많이 들고 수고가 많이 들어요. 맛있나? 우와, 푸짐하네.
네. 떡볶이 같은 거.
떡볶이가. 김말이? 아, 감자는 이렇게.
야, 현수철, 니 그 갤러그 50원짜리 그 좀 내 좀 못됐다고 니가 말박줄박 욕해가지고 내가 지금도 게임 트라우마에 빠져있잖아. 지금 어몽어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지금. 우린 이제 어몽어스로 갑니다.
우리 이제 어몽어스 하러 갑니다. 저희는 이제 어몽어스 하러 갈 겁니다.
카페에 갑니다.
뭐 시키라 일단. 결정했으면 빨리 주문해라. 지금부터 우리 어몽어스 배워보겠습니다. 어몽어스 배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해?
돈이 필요하니까. 어몽어스는 크루원하고 impostor가 각각 나눠져 있는데요. 크루원은 시민이고 impostor는 대충 살인자로 보면 돼요. 다운로드 일단 합시다.
다운로드를 받아요.
하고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좋았어요.
이거
다운을 받겠습니다.
다운을 받겠습니다. 설치합니다. 어몽어스, 어몽어스 깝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게임을 들어가려면 이게 온라인이거든요. 온라인 들어가서 여기서 닉네임을 치시면 되고.
아, 닉네임.
나 닉네임 뭐라 그러지? 릴리. 릴리리야.
나는 닉네임 변.
<laughs> 릴리리야.
이거 지우시고.
이거 지우고.
네.
이름을 다 지우고.
싹 다 지우고 해야 돼요. 다 하고.
오빠 뭐하지?
나는 변.
방 만들기가 있어요. 호스트. 여기서 만들면은 이렇게 맵을 고를 수 있고 인원수 최대를 고를 수 있고.
신난다 신난다. 이거는 시간 제한 없나? 그냥 가만히 들어오면 되나? 들어올 때까지.
와, 이거 들어온 것만 해도 이렇게 기쁘나?
<laughs> 내가 들어왔어요 지금 어몽어스에. 내가. 나 승주맘이야 승주맘. 아, 귀엽다. 이 블록블록 뛰어다닌다.
승주맘 막 뛰다니네.
너무 신난다.
재밌나?
뭐 뛰어다닌다.
자, 노른자 터짐 들어왔다.
이거
자, 출석 부를게.
그 읽고 떠갖고
어몽몽, 배고프다.
저요. 저요.
변, 저요. 그럼 이제 누가 크루원이 되고 누가 impostor가 돼?
그거는 모르죠.
안에 들어가야 돼.
안에 들어가 봐야 돼.
네, 랜덤으로 설정이 되게 돼 있어요.
아, 들어갈까?
네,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면 지가 안 해?
들어간다.
들어가면 어디
네,
스타트.
들어가는데?
스타트. 이제 시작해요.
어디 있는데?
아니, 내가 스타트 했다. 3초, 2초, 1초.
네, 보스가 시작하면 자동으로 시작해요.
됐다. 이제 시작이 됐다. 우와.
누가 누군지 티내지 말기.
아, 자기한테서 가르쳐주나, 시작할 때.
네, 이제 여기 이 오른쪽 맵 위에 보면은 지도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아,
그걸 통해서 노란색으로 자신이 미션을 해야 되는 위치랑 자신의 현재 위치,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 현재 위치 어디야?
근데 나 못 뛰다닌다. 어떻게 뛰다녀?
응?
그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에 그거 왼쪽 아래 그걸, 네,
아, 요거 갖고.
네네.
아.
콘솔로 이동할 수 있어요.
그 아무 데나 가는 거야, 내가?
<laughs> 신난다.
여기 노란색 느낌표 아이콘을 따라 이동하면서 미션을 하시면 돼요.
와, 뛰다닌다. 나 뛰다닌다.
이거 끄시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
아, 그래.
네, 아래로 쭉 내려가세요.
어서. 와, 나 막 뛰다니는데.
일단 하시면 돼요. use 오른쪽 밑에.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우주 공간이가.
네, 그거 누르시면 네, 지금 우주공간 우주선이에요.
오. 근데 뛰다니면 뛰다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나중에 뛰어다니면서 미션을 해야 되는데
그 오른쪽 위에, 아니 그 지도 모양 보시면요.
이거?
여기서 다 물음표, 아니 물음표, 느낌표.
아, 그 물음표에 가가지고,
그리고 네,
네네.
느낌표 가가지고 뭐 눌려야 되나? 근데 저 뛰내려 가가지고 뭐 하는 거야?
그 들어가 보시면요. 화살표 뜨거든요.
그거 화살표, 네,
네, 그걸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벤트마다 연결된 벤트가 따로따로 있어요.
아, 그렇군. 오, 미션 게이지 봐. 꽉 차고 있다. 나도 초록색이 차고 있다. 초록 다 차면 되나?
다 차면은 impostor가 시민이에요.
그럼 뭔데 어떻게 돼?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오.
지금 한 개 왼쪽 위에, 일단은 여기 왼쪽 위에 보면 이렇게 완료 안 된 건 아직 노란색이나 무색으로 표시가 돼요.
식당.
여기 화살표 있으니까 이거 따라가시면 돼요.
아, 이렇게.
뭐라고?
어허.
이 누구 왔다.
네.
쟤도 바쁘네.
이게 너무 멀리 당기지 마시고 손가락, 예, 살살 살살 미시면 돼요.
와, 재밌다.
이거 지도 누르시고 보시면 할 거예요. 이렇게 아래로 가서 하셔야 돼요.
우와.
아래로 가서 왼쪽. 이게 조작이 어려우시면 <laughs> 아니 왼쪽으로 당기지 마시고 아래로.
웬 자꾸 내 따라와?
지도하고 실제 맵하고 좀 달라요.
노른자 터지 왜 자꾸 내 따라와?
<laughs> 이거 지도 끝이 <laughs> 너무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왼쪽으로 가시고
그 가까이 붙으시면요. 오른쪽 밑에 킬이라고 뜨거든요.
떼지 말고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
그거 누르시면 이렇게 막
오, 죽는 소리 났어.
아, 죽일 수 있나? <laughs> 죽여버렸어.
네. <laughs>
아, 이렇게 해가지고 죽일 수가 있나? 난 잡으러 다니면서 죽이면 되나?
아니요, 미션 잠시만, 미션 멈춰봐요. 아직 기능을 못 본 게 있거든요, 몇 개. 식당에 시체 관계였을 텐데.
식당에 시체가 한 게 있다.
그리고 이거
어, 시체 시체가
방금 들었는데 일단 이거 다운로드하고 다른 기능도 한번
사보타지요.
누구 죽었네.
봅시다.
이거 빠지셔가지고 여기 빨간색.
아이고. 이렇게 미션이 다 끝나면 impostor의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패배.
아.
그럼 내가 진 거가?
네.
오빠 니가 impostor였나?
나 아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지?
일단 이거 <laughs>
몇 살이야, 인자야?
잘 뛰다닌다. 이제 나 억수로 아까보다 10배는 잘 뛰다닌다. 아, 숨어가지고 살짝 있다가, 그렇지.
아래로 내려가서 조작이 조금 안 익숙하시네. 오, emergency, 이게 긴급회의라는 건데 크루원이 소집 가능한 거고요.
어?
이거는 소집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잘못 눌렸습니다. 그럼 나가면 됩니까?
아, 일단은 그냥 스킵을 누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정 시간 후에.
별 나왔다.
별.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 오, 잘한다 우리. 아무도 안. 우리 지금 많이 늘었어요.
별. 오호.
일로 와. 배고프다.
말레이시아님 오른쪽에
일로 와.
말리셨네.
오, 죽었다. 누가 내 칼로 꼭꼭꼭꼭 찌르더라. 어?
진짜가
누가 칼 갖고 꼭꼭꼭 세 번 찔렀다. 누구야?
아니다.
배고프다가 범인이다.
아니, 죽이고 나오는 거 봤어요.
죽이고 나오는 걸 봤다고?
분홍색이 죽이는 걸 봤대요.
어묵묵, 아니, 배고프다 네가 날 꼭꼭꼭꼭 찔렀어.
그럼 배고프다.
네, 시민의 승리.
근데 있잖아, 아니 이거를 있잖아, 굳이 막 내가 있다 이거 꼭 살아야 된다 생각을 안 하면 그냥 웃어 재밌다. 아무것도 아니네. 나는 이거 웃어 어려운 건 줄 알았다. 너무 재밌다.
플레이 어게인 아니에요?
응?
플레이 어게인 누르는 거가
너무 재밌다.
맞는데 왜 안 되지?
룰 다 익혔어.
그러니까 기본 뭐야?
아니 그렇긴 한데 하나하나 내가 있잖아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그 임무를 어떻게 수행했는지를 <laughs> 모르겠다. 가르쳐줘서 알았다.
막 뿡뿡뿡뿡 뛰만 다녔지. 똥똥똥똥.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아까 저게 일로 와.
와.
니 내 칼로 꽁꽁꽁꽁 찌르는 거 봤어. 세 번 찌르더라, 세 번.
세 번을 질렀어?
그래, 꽁꽁꽁. 와.
나 어디서 바꿀 수 있어? 여기 나
색깔 좀 바꿔줘요.
컴퓨터요, 컴퓨터.
이거
가까이 붙으시면, 네.
요거를, 아, 요거 색깔
이 뭐, 색깔 예쁜 거 있네.
색깔 바꾸고.
나 요거.
하늘색.
아, 나 이거 좋다.
예쁘다.
그 다음에 모자도 있다.
아, 다시.
어머, 나 모자도 써야지.
아, 색깔, 별.
밑에 내리시면 또 있어요.
귀엽다.
내리시면 또 있어요.
이거.
어머야. 할 순 없고 돈 줘야 되네.
근데
못됐다. 야, 이게 진짜 미친 거다.
네.
꽃 달고 티 달고 이거 비 오는 날 하면 바로 딱 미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되는 거지. 네. 비키라 배고프다.
야, 집중도 죽인다.
빠르게 빠르게.
누가 학생들 보고 집중력 없다 했노? 병원아 맞지?
네.
집중력 최고다.
아니요.
오, 인지 알았어요. 아, 이게 하다 보면 느는구나. 이야, 나 이거 임무 찾았어. 와, 나, 어머, 나 완전 누가 똥 달고 내 옆에 서 있었어. 더럽다. 꺼져라. <laughs> 나 깜짝 놀래라. 너 또 꽁꽁꽁 했어?
<laughs> 진짜네 진짜.
너 병만 쫓아다니는구나.
아닙니다. 저 억울해요.
심지어 모션도 다 콩콩콩이었어요.
그래, 꽁꽁꽁.
그래, 세 번 꽁꽁꽁.
너 꽁꽁꽁.
억울해요 진짜. 저 아닌데.
꽁꽁꽁 죽었잖아.
일단 증거가 확실하진 않으니까.
스킵. 오케이. 오케이.
둘이 붙어라니.
어몽몽은 impostor였습니다.
찾았네.
네, 어몽몽을 찾았습니다.
와, 이제 익숙해졌네.
우리 둘이가 같이 있었단다. 난 몰랐는데 같이 있었단다.
우리 오늘 게임 즐겁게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네.
진짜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재밌었어요.
보광고 오세요.
가르쳐주셔서 고맙습니다. 보광고 오세요.
<laughs>
사랑해. 바이.
끝.
네.
언제 본격적으로 붙자.
어몽어스 좋습니다.
한 번 더 해볼래? 한 번, 딱 한 번 더 해줘.
그래.
한 번.